좀 철벽남이긴 한데 계속 아, 좀 막, 어, 잘해주고 막 이렇게 꼬리도 살짝 살짝 흔들어주고 하면 날 바라볼 것 같아.
거기 너 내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된 거야? 구독은 누른 거고? 구독 구독!
양 잡고. 역시 집에 침대는 몇 개죠? 몇 개일까요? 전 등치가 커서 침대 하나로 안 되거든요. 어, 뭐야 이거? 동네가 뭐 이래? 흉! 워터파크! 아, 여기 워터파크네. 그렇죠. 침대는 두 개죠, 두 개. 어, 나 남자 구할 수 있는 거 맞나? 큰일이네, 이거. 남자가 없어서 결혼 못했는데 결혼을 못하겠어. 와, 여기 양천국이다, 진짜. 아, 남자 다이아로 사야 되나봐요. 우와, 저기 진짜 집 짓고 살기 딱 좋은 곳인데? 아! <clears throat> 아! 으, 익, 으, 익, 으, 익, 으, 익. <laughs> 좋았어. 저, 딴 데 안 갑니다. 여기, 여기, 여기다 자리 필랍니다. 여기 집, 동네가 너무 좋아. 어, 동네가 너무 좋아. 여기 집을 지어야 되겠어요. 아, 내가 여기 집을 지어야 되겠네. <clears throat> 그런 의미로 나무 좀 더 캐겠습니다. 집을 지으려면 나무가 필요하니까. 아, 사람을 돈으로 사려고 했다뇨. 지금 남자가 없지 않습니까? 베트남 남자라도 데리고 와야죠. 아니면 저 뭐 양이랑 결혼할까요? 채팅창 보고 있는데 안 읽을 거예요. 욕할 거잖아 또. 내가 다 알고 있어. 와씨. 아, 뭐야, 나무 몇 개나 더 있는 거야?
됐다. 아, 필리핀도 있고 뭐 많죠. 괜찮지, 괜찮지. 여자가 다 먹여 살려주겠다는데 여기 와서 남자 엔피씨 할 사람 없어요? 아, 여자여도 괜찮은데. <clears throat> 아, 양이랑 살 순 없잖아요. 돼지랑 살 수도 없잖아. 내가 돼지인데. 아, 님들 맨날 나보고 막, 아, 아니야. 아, 맨날 내가 마크 자전거로 막 돼지 죽이고 했다고 막 다 난 줄 알아, 그거? 나빴어. 저 컨텐츠 많이 하는데 대표 컨텐츠들 많은데? 고멤이 없어서 못한다니까요? 고멤 구함? 와, 지금 유튜브에 백 명 가까이 보고 계시는데 구독은 하고 보는 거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근데 스포날 사야 되겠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일단 집을 이렇게 개마고원같이 이렇게 넓디 넓은 곳에 일단 원, 나무를 심어줘야 돼. 제가 집 지으려면 재료가 없거든요. 심고 여기 심고 묘목 심어줘야 나무 자라요. 착한 어린이는 나무 다 심겠지? 나무 심어줘야 됩니다. 어, 밤 되면 또 좀비 나오기 때문에 집을 좀 급하게 지을게요. 집은 배산임수라고 물이 있고 뒤에 산이 있는 여기다 집을 짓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문비 나무 맞네? 좋았어. 가문비 나무로 지어야지. 음, 요렇게, 요렇게. 어, 밤 된다. 큰일 났다. 여러분, 저에겐 전 바보가 아닙니다. 자면 됩니다. 크. 침대가 있으니까 자면 되네. 어, 잘 잤다. 완전 좋다. 집은 요만한 크기로 좋았어. 아, 흙집 안 지을 거예요. 저도 인테리어 좋아합니다.
안소님, 왜 자꾸 흙을 삽으로 안 캐고 손으로 캐세요? 네, 삽 만들기 귀찮아서요. 아, 이거 안 파도 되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일단 남편을, <clears throat> 남편을 다이아 몇 개로 사야 되는 거지? 음, 어떻게 해야 되지? 다이아 하나로 스포나를 사는 게 어때요? 어차피 못생긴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이 양이 지금 이걸 뜯어먹었... 음, 우리 하나로 스포나를 삽시다. 이렇게 다이아 하나를 줄게. 남편을 하나 주겠니? 고마워. 은혜는 잊지 않을게. 아, 잘생긴 남자 나오기를. 아, 님들 같이 빌어줘요. 아, 아, 잘생긴 남자 나오기를 비나이다, 비나이다. 능력 있는 남자를 달라. 아, 농사꾼 이런 사람 줬으면 좋겠는데. <coughs> 아, 농사꾼, 농사꾼. 아! 아, 설레어서 못 가겠네. 다가가 볼까? 아, 어디 가니? 아, 턱수염인가? 이름이 뭐지? 직업이 뭐야? 제과사. 아, 과자 만드는 사람이야? 제이크! 인사를 해야지. 상호작용, 대화하기. 광질하면서 에메랄드를 하나라도 본 적 있니? 아니, 본 적 없어. 나 오늘 다이아도 처음으로 캤는걸?
우리 집에 같이 머물지 않을래? 따라오게 하기. 일단 우리 집에 데리고 와서 너가 나를 어디 데려다 주는 거야? 우리 집! 너랑 나랑 같이 살지? 여기 머물어. 여기가 네 집이야. 넌 떠날 수 없어. 나랑 같이 살아야 돼. <coughs> 일단 제이크랑 같이 살 집을 좀 만듭시다. 아, 나 너무 좀 쳐다보지 마. 부끄럽게. 아, 날 너무 좋아하네, 제이크가. 우리 오늘 만났는데 말이죠. 만난 지 이제 일 분 됐는데. 어? 만난 지 일 분 됐다는 그 말이 나쁜 말이었어? 미안해. 안 건들게. 거기 있어. <coughs> 음, 어떻게 만들지? 집 이쁘게 만들고 싶은데. 둘, 셋. 핫, 둘, 셋. 핫, 둘, 셋. 핫, 둘, 셋. 핫, 둘, 셋, 넷, 다섯. 핫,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아우, 열 개구나. 좋았어. 이쁘네, 이쁘네. 두 칸 띄었나? 두 칸 띄었죠? 이쁘네. 문 달아주고 하면 이쁘겠네. 아, 건축 되게 단순한 재료로 하는데 괜찮네. 중간중간 제이크한테 말도 걸어줄 거예요. 너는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알고 있구나. 더 많이 해줄 수 있니? 우리 서서히 알아가봐요, 제이크씨. 과자는 안 만들어? 나 줄 과자 없어? 사탕수수 심을까? 제이크가 과자 만들고 하니까 여기다가 심어줘야 되겠다. 요거 사탕수수. 너 좀 저리 가라. 요렇게. 제이크를 위한 사탕수수밭. 좋네요. 그리고 집에 창고가 하나 있어야겠어. 나 왜 화로에다 눌러가지고. 창고를 여기.
여기 하고 곡괭이로 여기 하나 파주고 올라가고 됐다. 창고 여기에다가 흙 넣어놓고 맞아, 화로에다가 이제 이거 다 구워야 되겠다. 금. <clears throat> 제이크, 내가 너 만나기 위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꽃을 따왔는데 어때? 꽃은 아, 사려가 깊 부끄럽게. 이 꽃 나 닮지 않았니? 안 닮았니? <laughs> 아, 꽃 좀 더 줘야 되겠네. 꽃 주니까 사려가 깊대. 음, 좋았어요. 이 양이 지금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자꾸 나가. 여기는 우리 집이야. 네가 들어올 곳이 아니라고. 이제 문 만들어줘야지. 문은 두 짝. 어디에서 뭘 하고 있던 거야? 날 한동안 못 봤다고? 나 금방 너한테 꽃 줬잖아. 너 지금 나 말고 이 양 기다린 거니? 쟤가 지금 너한테 꼬리 쳤어? 이 자식을, 씨. 아니, 한 놈 죽였더니 다른 놈이 들어오네. 너 여자지? 뭐야, 넌 또 들어오려고 대기하냐? 아, 나. 아, 양한테 졌어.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너무하네, 너무해. 나 뭐 만들려고 그랬지? 아, 문 만들었지. 문 달아야 되지. 문 달고, 문 달고. 크, 이쁘네. 모래 캔 것도 쪼까 구워야 되겠어요. 좋네, 좋네. 그, 뭐지? 결혼 반지를 미리 준비해야 되나? 어떻게 만들더라? 요렇게 왔나? 어, 요렇게. 일단 이렇게 챙겨놓고. 밤이 오는 것 같아. 무섭지? 내가 빨리 유리 구워서 좀비나 이런 애들 우리 집 못 오게 널 지켜줄게. 기다려봐, 지켜줄게. 어, 뭐야, 나 관리자를 다른 분한테 잘못 드렸네?
뭐지? 이거 관리자 어떻게 빼지? 안 되는데? 이거 삭제하기가 없다? 관리자 삭제하기? 음, 해제가 지금, 아, 없네요. 어떡하지? 뭐 강목이 클릭해서 준 거였는데. 일단 모래를 굽고, 아, 모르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일단 유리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소도 있고, 우리 집에 소도 키우고 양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다 해야지. 그러면 애들이 클 때, 음, 잠깐만. 이 뭐하는 애야 이거? 밤도 아닌데 벌써 자? 너무하네 진짜. 핵 나빴네. 나도 잘난다. 아니, 저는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저는 아주 화목한 가정에서 화목하게 이 남자랑, 뭐야, 비 오냐 이제? 미치겠네 진짜. 대화 좀 할까? 비 온다는 소리 어디서 들었냐고? 그럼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져 지금 네 얼굴에 떨어지잖아. 침 흘리는 거야? 한번 기다려봐. 내가 비 안, 비 안 맞게 해줄게. 판 만들어서 일단 유리창을 만들게. 이렇게. 그러면 안전해질 거. 아, 모래 더 필요하네? 아, 제 남편이 될 사람이 침을 흘리고 좀 그렇네요. 물론 저도 침 흘립니다. 말하다 가끔씩. 여러분도 흘리잖아요. <laughs> 아님 말고. 헉! 같이 살 거야. 우리 베스트 프렌드 아니야. 우린 커플이야. 베스트 커플. 어디서 베스트 프렌드래. 우린 베스트 커플이 될 거야. 얘랑 호감도 사십이에요. 이때쯤 돼서 선물을 하나 하는 거지. 자, 선물로 아이 금도 좀 주고, 어? 이렇게 금 주고, 우리는 친하니까 이렇게 나, 나는 뭘 해야 되는지 몰라. 고마워. 음, 고마워해야지. 이제 우리의 호감도는 육십오 퍼센트, 육십오 점입니다. 아, 좀 철벽남이긴 한데, 계속, 아, 좀 막, 어, 잘해주고, 막 이렇게 꼬리도 살짝 살짝 흔들어주고 하면, 날 바라볼 것 같아. 난 유리 판때기가 많이 필요해서, 이렇게, 이렇게. 창문, 창문. 여긴 나무로 하자. 참나무 있으니까, 이렇게. 좋네요. 음. 아, 여긴 다 벽, 돌로 할까? 집이 온 사방이, 집 온 사방이 유리면 좀 무섭잖아요. 아, 얘 왜 내 길 막해, 씨. 됐다. 천장, 천장 남았네, 천장. 천장은 유리. 우리 집 위에서 우리 집을 쳐다볼 사람 없어요. 난 유리로 천장할 거야. 더 구해와야지. 나의 절친 안소! 남자가 계속 철벽 치는데. 음, 자꾸 철벽을 쳐. 절친이라니. 난 지금 너랑 잘해보려고. 그런데. 아, 나랑 잘 될 생각이 없는 건가? 그런 걸까요? 아, 나랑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가? 그냥 친구로만 있고 싶은 그런 여자인 거야, 내가? 아니, 근데 저렇게 계속 나만 쳐다보는 거 보면 나한테 관심이 있단 말이지? 음, 알 수 없는 애야, 아주. 아, 어떻게 꼬시면 좋을까요? 방법을 좀 저한테 알려주실래요? 아, 난 모르겠네. 아, 맞다. 이거 가위로 뜯어야 되는데. 아, 나 바본가 봐.
벌거벗은 나무. 어, 됐다. 나무는 필요해서, 나뭇잎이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절로 다시 가볼까? 다이아몬드 한 세트? 아, 그거는 너무 돈 주고 남자를 산 거 같잖아. 아, 이 세상에 지금 이 월드에는 여자는 저밖에 없어요. 남자만 있어. 내가 다 꼬실 거야. 그러려면 다이아를 많이 캐야 되거든요. 왜냐고요? 다이아 반지로 우리 결혼하자고 해야 되거든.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많이 봐주세요.